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귤핀입니다. 네, 2019년 4월 27일, 네, 4월 27일 토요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제가 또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네, 다름 아니라, 역시 다들 이제 아실 겁니다. 네. 일단은 제 캐릭터가 아니죠. 네, 제 캐릭터가 아니고, 또 우리 이렇게 이쁜 파이로 또 이렇게 딱 등장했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다름 아니라, 또, 네, 맞습니다. 요번에 또 이제 그 나왔던, 네, 통돌이죠. <laughs> 네. 오늘 27일 날짜로, 우리, 클로저스 귤핀의, 네, 통돌이 까기 시청자편, 네, 시청자편을 또 이렇게, 녹화를 하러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신청하신 분은 일단은 우리, 아프리카 닉네임 우리 착한 도비님이시고요. 네, 아프리카 닉네임 착한 도비님. 그리고 일단은 파이로 접속하셨네요. 네, 파이, 일단 파이 이름은 파이 리우예요. 일단 오늘, 이분이 오늘은 신청하셨거든요. 네, 일단 신청하신 목록을 또 이제 한번 훑어봐야죠. 네, 다들 아시겠지만요. 네. 자, 일단 N 눌러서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시작하신 거는 바로 이겁니다. 네, 4월 25일, 목요일부터 5월 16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판매가 진행되고 있는, 네, 나른한 오전의 와이셔츠 통돌이, 바로 이 패키지 세트입니다. 역시 구성품은 앞에 보셨다시피, A타입, B타입, C타입이 이렇게 딱 있고요. 요번에는 모든 캐릭터들이 다 존재합니다. 네, 모든 캐릭터들이 다 존재하고요. 정말로 진짜로 이쁘게 잘 나온 코스튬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가, 여건만 있으면, 모든 캐릭터 애들, 타입별로 그냥 다 입혀주고 싶은 만큼, 정말 이쁘게 잘 나온 코스튬이죠. 요즘 핫하기도 하고요. 네, 정말 핫하죠. 그냥, 일단은 그 구성품은, 무기를 제외한, 네, 헤어, 그리고 상의, 하의, 장갑, 신발, 그 다음에 추가 파츠로 목걸이가 해당이 됩니다. 당연히 추가 파츠는 겁나 비싸겠죠. 네. <laughs> 이 추가 파츠는 당연히 겁나 비싸겠지만, 나머지 부위들도, 제법 비싸요. 네, 나머지 부위들도 제법 비싼 축에, 속한 지금 코스튬입니다. 아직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봐요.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세요. 네, PC분들 우측 하단 모바일분들 화면 터치 후 추천 절차, 네, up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통돌이에는 패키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5만원짜리로 일단 70개, 그리고 이제 10만원짜리로 150개, 이렇게 구성품이 지어져 있는데요. 오늘 우리 도비님이, 신청하신, 네, 개수는 바로 150개입니다. 네, 10만원어치죠. 네. 10만원어치 오늘, 나른한 오전에 와이셔츠 통돌이 까기를 신청을 하셨습니다.
일단은 이게 뭐냐, 3편째거든요. 네. 3편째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냐, 비하인드 스토리로 제가 오늘, 이 통돌이 까기를 진행하기 전에, 조금 다른 것들을 몇 개 했거든요. 뭐, 이제, 초월이라던가, 뭐, 튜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 뭔가 운수가 좋습니다. 네. 오늘 왠지 운수가 좋은 날이야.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오늘 뭔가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네, 일단 150개 까기를 오늘 딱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하기 전에, 일단은 우리가 도비님, 과연, 이제 뭘 이렇게 원하시는지, 네, 이렇게 뭘 원하시는지도 한번 물어봐야죠. 네. 우리 도비님, 뭐를 원하시나요? 우리 주인님. 네. 우리 주인님이 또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네. 제발 A타입 완성시켜주세요. 라면서, 아, 네, A타입. A타입을 원하시는 것 같네요. 일단, 파이니까 파이 거를 원하시겠죠. 네. 파이 A타입. 네, 파이 A타입을 원하십니다. 자, 그러면, 잘 될지 모르겠네요. 시끄럽다. 뭐, 왜 통돌이가 있는데 코스를 먹지 못한다니. 뭔 소리 하는 거냐, 지금. 그래. 아닐 거야. 네. 일단은 10개씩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일단 140개 바로 진행하죠. 10개 갑니다. 자, 칩박스, one day 모무죠. 이수비 장갑 하나 떴고요. 강화단계 마이너스 1, 신속 돌파 캡슐, one day 각성 절약, 칩박스, 대성공의 기운, 신속 돌파 캡슐, 볼프강 상위도 일단 하나 떴습니다. 자, 일단 이수비 장갑 C타입과 볼프강 상위 C타입, C의 기운이 스멀스멀 누구냐? 야, 이거, <laughs> 누가 C타입이 뜬다고 했냐? 그래요. 자, 일단 슬비 장갑과 볼프왕 상의 일단 C타입 하나씩 떴고요. 네. 저는 왜 칩박스 큐브 없애고 싶다고. <laughs> 이어서 일단 칩박스 큐브가 일단 두 번 떴거든요. 네. 자, 일단은 바로 또 가겠습니다. 자, 10개 바로 갔죠. 갑니다. 하피장갑, 흔한 위상섬유, 부활캡슐 11개, 전문가의 탐사 티켓, 고급 위상섬유, 그래몰 일반 차원상자, 루나 신발, 영로아저 이퀄라이저. 야, 뭐냐? 안 보인다. 칩박스, <laughs> 칩박스. One day 각성 전화까지. 자, 일단 그래몰 일반 차원상자 하나 떴어요. 네, 일단 5천만원. 5천만원 맞죠? 그 다음에 일단 뭐냐, 하피 장갑 C타입과 루나 신발 A타입 일단 하나 떴네요. 네, 루나 거 일단 A타입이 하나 떠줬습니다. 파이 걸 원하신다고 했는데, 일단 이 와중에 아직 파이 거는 보이지가 않고요. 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안 나가지고 기침이 계속 나오네요. 네. 녹화 도중, 기침이 조금씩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10개 바로 까보도록 하죠. 갑니다. 자, 120개 가죠. 파이 일단 하이 하나 떴고요. 품질 보정 시에 리얼 드라이버, 드래고니아 스킬까지.
오, 야, 뭐야? 이제 시작인 건가? 어? 자, 이제 시작인 건가? 자, 일단은 파이 하이는 일단 C타입으로 일단 하나 떴긴 했지만, 네, 드래고니안 스케일이 일단 하나 떴습니다. 안타깝게도 일단 드래고니안 스케일이 요즘 많이 싸요. 네, 일단 요즘 많이 싸긴 한데, 언젠가는 또 값이 올라가긴 하겠죠. 자, 일단 드래고니안 스케일, 일단 얼굴 중 일단 하나 떴고요. 네, 이게 아마 한 5천 정도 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6개 불편하니까, 자, 6개 하죠. 오염적 프리패스.
알파퀸 서지수님, 어떤 분일까요?
야,
느껴져요. 강대한 힘.
내가 이거, 뭐야, 미래를 본 건가? 야, 이 뭐냐, 미리 뜬 건가? 야, 일단 끈이 하나 보여요. 자, 일단 끈이 보입니다. 자, 무슨 타입일까요? 무슨 타입일까요? 자, 점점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laughs>
알파퀸 서지수님, 어떤 분일까요?
야, 일단은, 와이셔츠 목걸이 A타입이 일단 하나 떴습니다. 자, 일단 A타입, 최소 6억. 자, 일단 A타입 목걸이가 일단 하나 떴네요. 오, 나는 일단 드래고니안 스케일이 떠가지고 이 부금을 튼 건데, 이어서 이게
알파퀸 서지수님, 어떤 분일까요?
<laughs> A타입 그것도 삼성입니다. 자, 일단 A타입 삼성 떴고요. 아직 불편하거든, 4개.
서지수님,
자, 4개 아직 불편합니다. 자, 4개 맞추죠. 자, 갑니다. 신속 돌파 캡슐, 신속 돌파 캡슐, 세트 장갑, 신속 돌파 캡슐까지. 일단 현재 30개 깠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 30개 깐 결과, 일단 세트 장갑 A타입도 일단, 이 와중에 하나 떠줬고요. 세트 장갑 A타입에, 오, 오늘 진짜 뭔가 있는 날인가? 어? <laughs> 진짜? 야, 진짜 오늘 뭔가 있는 날인가? 제가 오늘 일단 이 통돌이 까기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따는 게 운이 좀 좋았거든요? 초월도 잘 됐고, 튜닝도 잘 돼가지고, 오늘 뭔가 있는 날인가 싶었는데, 자, 일단 오늘, 시작 좋습니다. 30개 깠는데, 목걸이에다가 드래고니안 스케일까지. 자, 일단은 계속 가겠습니다. 아직 120개나 남았다는 거. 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일단 아직 120개나 남았습니다. 30개밖에 안 깠어요. 자, 갑니다. 가죠. 자, 찬강, 품질 보정실, 티나 하이, 대성공의 기운, 원데이 각성 전약, 유니온 계열날제, 하피장갑, 칩박스, 영롱한 이퀄라이저, 고급 이상 섬유까지. 자, 일단 티나 하이 A타입 하나 떴고요. 네, 티나 하이 A타입. 그 다음 하피 장갑 C타입 하나 떴습니다.
코스튬도 계속해서 잘 떠주고 있어요. 자, 잘 뜹니다. 자, 일단 10개 바로 또 가도록 하죠. 자, 100개 갑니다. 가죠. 완벽한 PNA, 루나 장갑, 최고급 천연호의 원데이 몸부적, 칩박스, 신속도엽 캡슐, 자, 칩박스, J 장갑, 고급 이상 서명, 바이올렛! 저거 색깔이 A타입 아니냐? 저 일단은 뭐냐, 루나 장갑 A타입 하나, J 장갑 C타입 하나, 아, C타입이네요. 나 순간 저거 색깔만 보고 A타입인 줄 알았다. 바이올렛 상의 C타입 일단 하나 떴고요. 네, 자, 일단 바이올렛 C타입, 상의 C타입 하나 떴습니다. 야, 그래도 코스튬 잘 떠줘요. 네, 지금. 잘 뜨고 있습니다. 자, 이 와중에, 야, 이거 보이냐? <laughs> 야, 일단 우리야, 제이씨는 제법 잘 떴어. 총물공 일단 뜨긴 했는데, 루나가 일단 마치피 마방관 뭐냐? 일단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지금 현재 50개 깠습니다. 50개. 자, 50개 깠습니다. 자, 바로 가서 계속 하도록 하죠. 자, 10개 갑니다. 가죠. 자, 완벽한 PNA, 칩박스, 리얼 드라이버 큐브, 원데이 하각금전, 최고급 천연을, 아, 소마 하이 하나 떴고요. 찬가, 티나 하이도 떴어요. 네, 완벽한 PNA, 서유리 헤어까지. 오, 잘 떴는데요? 일단은 전부 C타입이긴 한데, <laughs> 네. 소마 하이 C타입 하나랑, 그리고 티나 하이 C타입, 그 다음 서유리 헤어 C타입 일단 하나 떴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 왔습니다. 오세요. 야, 일단은, 뭐냐, 열 묶음 하나씩 하는데 계속 3개씩 뜨고 있어요. 네. 평균 3개로 계속 뜨고 있습니다. C긴 하지만, 네.
서지수님,
자, 일단은 계속 가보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 나왔습니다. 오세요. PC분들 우측 하단, 모바일분들 화면 터치 후 추천 절차, 네, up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 뭐냐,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네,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신 당신, 오늘 역시 뭐냐, 이 힘을 빌어서 목걸이 당신도 뜰 겁니다. 네. 여러분요. 자, 일단 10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갑시다. 자, 칩박스, 대성공의 기운, 칩박스, 그리고 바이올렛 장갑 하나 떴고요. 전문가 탐사 티켓, 스페셜 전투 지원, 찬가. 아니, 진짜 오늘 내가 말했지?
저도 후방에서 지원을 해드릴게요.
야, 잘 되는 날은 잘 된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 내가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잘 되는 날은 그냥 뭘 해도 잘 돼. 안 되는 날은 뭐야, 뭘 해도 안 돼. 재물 같은 거 그딴 거 없어. 잘 되는 날은 잘 되고 안 되는 날은 안 되는데 오늘은 잘 되는 날이었나 봅니다. 네. 드래고니안 날개가 일단 하나 떴어요. 자, 일단은 제가 본 게 2억 8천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얼마인지 확실하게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확실하게 한번 확인해보죠, 얼마인지. 드래고니안 날개 안 본지 좀 오래됐거든요.
시간을 대비한 장비를 준비해.
이왕 온 거 뭐냐, 드래고니안 스케일도 같이 봅시다. 네, 스케일도 같이 보죠. 자, 일단 스케일부터. 자, 일단 스케일은 4500. 네, 스케일은 4500이고요. 드래고니안 날개 한번 봅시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야, 드래고니안 날개 아직도 안 보여요? 뭐, 아직도 안 보여? 여기 있네요. 야, 드래고니안 날개 2억 9천. 자, 일단 제일 싼 게 2억 9천입니다. 자, 2억 9천. <laughs> 온 김에 이것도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안 봐도 보이긴 하겠지만, 한번 보고 갑시다. 네. 2억 9천. <laughs> 안 봐도 보이죠? 네. 6억 7천이에요.
자, 저희 무기의 성능 체험하러 오시죠.
야, 일단은 지금 드래고니안 날개까지, 현재 지금 제법 많이 떴어요, 지금. 진짜 많이 떴어. 드래고니안 날개까지 스케일에다가 목걸이에다가, 네. 지금 일단은, 뭐냐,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이거 일단 두 개 불편하거든요. 네.
아기가.
자, 두 개 불편합니다. 두 개 까죠. 최고급 천호예, 유니언 특제 행운작합까지. 와, 자, 일단 드래고니안 날개. 오늘 진짜 날인가 봅니다. 네. 자, 그러면 계속 아직 80개나 남았습니다. 아직 80개 남았어요. 80개. 한참 남아서 다 깔려면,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가죠. 이후로 대리깡 시청 있나요? 아, 현재까지는 아직 없습니다. 네, 오늘 일단은 도비님이 일단은 오늘, 혼자밖에 없던 걸로 기억해요. 아직까지. 자, 80개 남았습니다. 갑니다. 가죠. 70개 만듭니다. 가죠. 루나 장갑, 원데이문 무적, 영롱한 저이클라이저, 오염적 프리패스, 고급 이상 섬유, 부활캡슐, 이슬비 헤어 하나 떴고요. 부활캡슐 11개. 뭐냐, 이 부활캡슐 3개. <laughs> 갑자기 쪼르륵 부활캡슐 떴다. 자, 일단은 루나 장갑 C타입과 이슬비 헤어 C타입이 떴습니다. 얘가 참, 얄궂게도 코스튬들은 계속 C타입만 뜬다. 참 얄궂은데. 그래요. 자, 일단, 루나 장갑 C타입과 이슬비 헤어 C타입이 일단 하나 떴고요. 네. 계속 갑니다. <laughs> 저 부활은 뭐냐고. <laughs> 아, 오늘 그럼 시청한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70개 남았거든요. 계속 갑니다. 아직 멀었어요. 60개 갑니다. 완벽한 PNA, 슬롯 타입 변경툴, 슬롯 타입 변경툴, 부활 캡슐, 신속탐사 캡슐, 전문가 탐사 티켓, 품질 보증, 힘 다 했나 봅니다. <laughs> 야, 힘 다 했냐? <laughs> 야, 이거 뭐냐? 지금 여기서 이미 힘이 다 했나? 방금 10개에서 뭔가 조금 약간 그랬어요. 네, <coughs> 방금 10개에서는 좀 그랬다. 약간 느낌 없었어. 자, 일단 아직 60개 남았어요, 그래도. 자, 60개 남았습니다. <laughs> 꿀 다 빨았냐고요?
자, 바로 갑니다. 자, 50개 만들도록 하죠. 갑시다. 자, 가죠. 자, 완벽한 PNA, 신속대포 캡슐, 파이 일단 신발 하나 떴습니다. 볼프강 헤어까지, 칩박스, 전문가 탐사 티켓, 소마 헤어, 이수비 장갑, 아직 끝난 거 아니나 봅니다. 네, 칩 프로텍터. 자, 일단 파이 신발 일단 C타입 하나 떴고요. 야, 이거 이거 C타입만 뜬다. C타입. <laughs> 야, 이거 뭐 확률 있냐?
저도 후방에서 지원을 해드릴게요.
뭐지? 이거 뭐 확률 있냐? C타입만 뜨는데? <laughs> 볼프강 헤어 C타입, 소마 헤어 C타입, 이수비 장갑 C타입, CCC, 겁나 C만 뜹니다.
저도 후방에서
이런 C, 아, 네, 네, C타입 떴다고요. 네, C타입만 계속 뜨는 느낌인데, 이거, 약간, 그런 거 있나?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네, C타입 신발이죠. 네, C타입 신발. C타입 신발. 신발. 이런 신발. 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C타입 신발이라는 거야. 네, 네, 그래요. 원한 건 A타입이었는데, C타입 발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laughs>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심 나왔습니다. 오세요.
해요.
아직 50개 남았습니다. 갑니다. 자, 가죠. 40개 만듭시다. 자, 가죠. 신속세포 캡슐, 대성공의 기운, 유니온 특제 행운적합, 사이버네틱 싱크로 섬유, 치프로텍터, 원데이 몸보조, 강화단계 마이너스, 찬강, 영로한 조이퀄라이저, 강화단계 마이너스, 힘 다 있냐? 자, 사이버네틱 일단 싱크로 섬유가 떴는데, 이게 요즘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요즘 일단은 사이버네틱 싱크로 섬유, 일단 사이버네틱을 만들려면 이 싱크로 섬유가 필요하기 때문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하나 떴네요. 자, 일단 40개 남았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급격하게 망하냐고요? 야, 아직 40개나 남았다. 끝난 거 아니야. 네, 그래요. 갑시다. 자, 칩 프로텍터, 신속점프 캡슐, 영양사료, 싱크로 섬유, 티나 헤어 하나 떴고요. 전문가 탐사 티켓, 최고급 천연오일, 고급 이상 섬유, 유니온 교열할제, 코스트라샤 11강. 아, 우리 세린 양이 힘을 다했나 봅니다. 네, 우리 오세린 양 고생 많으셨어요. 네, 3개나 떴는데, 그럼요. 네, 3개 뜨면은 정말 열일한 거죠. 네, 딴 데로 이동합시다. 우리 다른 세린 양 찾으러 갈까요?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세린 양 찾으러 갑시다. 자, <laughs> 여기 세린 양은 힘을 다했나봐요. 네, 다른 세린 양 찾으러 가죠. 네, 여기도 있지 않냐? 사냥터직이면 여기도 있었던데. 그쵸? 네, 여기 있죠. 네. 다른 세린 양. <laughs> 좋아요.
자, 여기 옆에서. 아니야, 뭐냐. 오늘은 뭐냐, 우리 오세린이야. 확실해. 오늘은 딱 삘이 왔어. 일단 사냥터직이면은 오세린이야. 사냥터직이면 오세린이고, 다른 애들은 소형일 거야.
자꾸 불길한 생각.
느낌이 딱 왔어. 뭐라고? 방금 야, 우리 세린 양이 방금 뭐라고 했냐? 뭔가 불길하다고 했던 것 같다는 느낌이었는데.
걱정을 가라앉히래요.
걱정을 가라앉히래요. 네, 걱정을 가라앉히래. 자, 침착하게. 네, 그래요. <laughs> 네. 침착하게 가죠. 네, 갑니다.
걱정을 가라앉히래요.
격정을 가라앉히래요. 네, 도빈이. 격정을 가라앉히랍니다. 네. 자, 가죠. 갑니다. 자, 일단 30개 남았습니다. 자, 10개 바로 갑니다. 가죠. 불길한 생각이 든다는데. 자, 일단 루나 헤어 하나 떴고요. 찬강, 사냥꾼의 왕 프리패스, 세트 장갑, 완벽한 PNA, 최고급 천연의 찬강, one day 하급금전, 파이 일단 하나 떴어요. 자, 유니온 특제 위상적합. 근데 또 일단 야급게도 C타입 있네요. 일단 루나 헤어 A타입 하나 떴습니다. 네, 루나 헤어 A타입. 루나 헤어 A타입 하나 떴고요. 세트 장갑 C타입이 하나 떴습니다. 얄궂게도 또 C타입이네요. 자, 일단은, 현재 그래도 C타입. <coughs> C타입 3개. 일단은. 네. <laughs> 자, 아직 20개 남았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10개 갑니다. 가죠. 자, 리얼 드라이버, 완벽한 PNA, 스로탈 변경트, 완벽한 PNA, 유니온 특제 운적화, 드래고니아 서클릿, 자, 일단 하나 떠주고요. 차원종의 맥신, 스로탈 변경트, 칩 프로텍터, 영양사료까지. 자, 일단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네, 아직 10개 더 남았다고? 그럼요. 자, 서클릿은 얼마죠? 네.
발처스의 엘리트 사원 김도윤이에요.
오늘 야, 뜰 거 다 뜨는데? 자, 일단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아, 일단 4,500. 자, 일단 그래도 4,500 떴습니다.
증명 종료. 이걸로 문제 해결이에요.
일단 4,500키. 좋아요. 눈동자만 뜨면 풀셋이네. 그러게요. <laughs> 야, 눈동자만 뜨면 풀셋인데? 진짜? 야, 드래고니안 맞추겠는데, 이거? <laughs> 일단 눈동자만 뜨면 풀셋이에요. 네, 지금 현재. 서클의 스케일 날개까지 떴어요. <coughs> 네. 야, 일단은 뭐냐, 돈 될 만한 게 일단은 계속 떠주고 있습니다. 징조가 좋아. 아직 그래도 10개 더 남았습니다. 네, 새로운 심 나왔으니 넣으세요. 혹시 모른다, 여기 10개에서 풀세트 상자가 딱 하고 써줄지. 사람 일이라는 게 한치 앞을 모르는 법이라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팍 떠줄 수도 있단 말이야. 이 와중에 일단 백신도 하나 떴어요. 네. 자, 일단 10개부터 카운트 갑니다. 자, 갑니다. 5개씩. 자, 5개씩 하죠. 우리 세린이 양 계속 말하는 게 조금 불안한데? 자꾸 불길한 생각이 들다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와드릴, <laughs> 여기다가 힘을 실어주세요, 우리 세린이 양. 자, 5개씩 갑니다. 가죠. 가죠. 자, 파이 하이 하나 뜨고.
걱정을 가라앉히래요.
그럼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었죠? 날개는 원래 두 쌍이 한 쌍이야. 그쵸? 야! 원래 야, 왼쪽도 떴으면 오른쪽도 떠야지! 아이, 그럼요. 날개는 원래 두 개 떠줘야죠. 네. 자, 드래고니안 날개까지. 자, 드래고니안 날개 하나 더 떴습니다. 2억 8천. 자, 일단 여전히 파이하이 하나 떴고요. 자, 아직 8개 남았습니다. 자, 드래고니안 날개가 하나 또 떴어요. 2억 8천 또 하나 건졌습니다. 야, 뭐냐? <laughs> 진짜. 야, 오늘, <coughs> 뭔가 느낌 있는데? 그래요? 네, 드래고니안 날개 일단 하나 떴고요. 네. 그럼요. 이거 팔면은 아마 눈동자 사고도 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눈동자가 한 1억 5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날개는 두 개가 떠줘야죠. 네, 그럼요. <laughs> 하나만 뜨면 매몰차잖아. 그치? 날개는 두 개가 완성품이죠. 네. <clears throat> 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날개 두 개까지. 자, 아직 그래도 8개 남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갑니다. 일단 5개 만들도록 하죠. 갑시다. 영양사료, 미스틸 신발, 칩박스까지. 자, 일단 이어져 끝까지 일단 신발 C타입. 끝까지 C타입 떠요. 네. 기가 막힙니다. 이런 C타입만 겁나 뜨네요. 네. 얄궂게도. A타입을 좀 또 먹어야 되는데. 자, 5개 남았습니다. 가죠. 자, 5개 마지막 카운트다운입니다. 자, 카운트다운 시작하도록 하죠. 갑니다. 자, 5. 자, 영로안전 component, 영양사료, 찬란한 위상섬유, 마지막으로 <laughs> 프리스. 자, 마지막 5개는 약간, 매몰차게 끝나버렸네요. 네. <clears throat> 마지막 5개는 조금 매몰찼다. <laughs> 네, 5개는 조금 매몰찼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일단은, 이렇게 150개 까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럼 결과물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가봅시다. 자, 파이 캐릭터 정보 한번 봐달라고요?
참 불길한 생각이 드네요.
요거? 나른한 와이셔츠 지금 끼고 계시네. B타입으로 일단, 뭐야, 이미 B타입을 일단 맞추신 거, 뭐야, 칠흑의 날개 눈동자 하나, 기관지 하나 있네? 뭐냐, 저거? 자, 일단은 뭐냐, 이거, <laughs> 비풀색 낀 거 보여주고 싶었구나. 비풀색 끼고 있네요. 네. 혼합형은 일단은 됐고, 일단은 150개, 150개가 결과물입니다. 돈 될 만한 것만 쭈르륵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네. 오늘 일단은 아까 전에 뭐냐, 또 대리 신청하신 분이 또 있어가지고요. 통돌이 까기 또 신청하신 분이 또 있기 때문에, 돈 될 만한 것만 쭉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대성공형 16개, 일반 차원 상자 하나 떴고요. 품질 보증시도 50개 정도 떴습니다. 네. 영란절 component 32개.
그 다음에 차원종의 백신까지 떴고요. 자, 일단 여기가 오늘 대박이었죠. 네. <laughs> 일단은 참 얄궂게도 150개 깐 중에 일단은 파이건은 이거밖에 없겠지만 <laughs> 파이건 C타입 <coughs> 전부 C타입으로 상의는 또 하나도 안 떴네. 장갑도 안 떴네. 장갑도 하나도 안 떴긴 했지만. 자, 일단은, 코스튬도 어느 정도 뜨긴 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뜨긴 했고, 여기가 일단 주인공이죠. 메인 디시죠. 네. 드래고니안 서클 하나와 드래고니안 스케일 하나, 드래고니안 날개 2개 떴고요. 자, 드래고니안 날개 2개랑, 다음 나른한 오전의 와이셔츠 목걸이 A타입. 네, A타입으로 일단 하나 딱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애들도 또 일단은 4줄하고, 2칸이네요. 네, 4줄하고 2칸에다가 파이건은 4개 정도 딱 이렇게 떴네요. 그래도 일단은 지금 현재 세 번째 편까지 나온 결과물 중에서 가장 잘 떴습니다. 네. 저번에 1편과 2편에 비하면은, <laughs> 일단, 1편, 2편에 시청하신 분들 여기 계시긴 한데, 그때에 비하면은 정말 잘 뜬 거긴 하거든요. <laughs> 네. 자, 일단 3편 성공적으로 일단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2019년 <laughs> 기뻐 보인다고? 아, 무슨 소리입니까? 아, 제가 어떻게 기뻐 보이나요? 네, 그럼요. 아니죠. 네, 그럼. 아, 오늘 기쁜 이유는 우리 도비님이 잘 떴기 때문에 기쁜 거죠. 그럼, <clears throat> 자, 그럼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2019년 4월 27일. 아, 네, 2019년 4월 27일, 귤핀의 클로저스. 아, 네, 통돌이 까기 시청자편. 우리, 아프리카대님, 착한 도비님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네, 우리 도비님, 그리고 이제 인게임 닉네임 파이리우님, 네, 우리, 도비님이 신청을 하셨고요. 150개짜리 결과물, 네, 녹화를 종료합니다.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뭔가 급하게 마무리된 것 같아.